Offset, O F F S E T, offset. Offset이라는 것은 이제 평형선으로 혹은 동심원을 기준으로 계속 간격을 주고 복사할 때 쓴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 첫 번째는 라인의 경우, 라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갖고 이제 일직선을 그려놓은 상태에서 offset이란 값을 주고 똑같이 이렇게 했을 때 평형으로, 이런 식으로 평형으로 복사를 할 때 이렇게 씁니다. 여기 간격하고 여기 간격하고 동일합니다. 이게 A면 얘도 A. 여기 P1 클릭하고 여기다가 P2 클릭하고 이쪽에다 아무데나 찍어도 요만큼 간격, A라는 그 간격만큼 이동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CIRCLE, Circle. Circle 같은 경우에는 요 원, 기본적으로 요런 원이 있다라고 쳤을 때 요렇게 돼 있는 원을 쭉 잡아서, 요게 무슨 뜻이냐면 그 중심점을 기준으로 얘가 R 값이 10이었다. 근데 offset 값을, 요 offset 값을 10으로 줬을 때 얘의 R 값은 20이 되겠죠.
네.
20이 되는데 이때 중심 요 원의 센터점 있잖아요. CN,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 동심원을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파동으로. 요거 원의 중심점이 같은 원을 동심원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개념이고, 여기서 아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동심원을 기준으로 똑같이 이렇게 배열이 복사가 돼요. 근데 이것도 동심원입니다. 요게 R 값이 20이고 요게 R 값이 10이어도 요 원의 센터점은 같고 이 원의 센터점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앵글 값도 계속 유지되나요?
요거는 요 각도로 만약에 퍼진다 그러면 요 각도로만 계속 커져.
어, 곱하기 길이도 계속 늘어나는 거네요.
이렇게. 그치. 이게 원의 그 반지름이 커지는 거니까.
네.
그러면 요 원의 요 변 길이, 요 원의 길이도 똑같이 맞춰서 쪼그라들겠지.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PLINE, PLline. 이거는 나중에 수업을 할 건데, 이 PLline이라는 거는 이렇게 연속성을 가질 수 있어요. 얘도 똑같이 offset으로 하면 요거랑 똑같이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 offset을 선택할 수 있는 객체는 line, circle, arc, PLline 요렇게 네 가지만 적용이 돼요. 지금 여태까지 배운 것 중에는 라인하고 서클하고 아크가 되고 PLline은 아직 안 배웠는데 이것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캐드로 와서 여기서 직선으로 우선 그려볼게요. 그래서 100. 명령어는 OFFSET, offset. 처음에 물어보는 게 통과점 지우기 도면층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우기는 이제 하고서 옮기면은 무브 형식으로 없어지는 기능이고, 도면층이라는 거는 이거를 뭐 레이어를 바꿀 것이냐 뭐 이런 개념인데, 요 두 개 지우기하고 도면층은 실질적으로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습니다. offset이라는 명령어는 그냥 여기서 통과점 요거만 기준 잡고 여기서 20으로 해볼게요. 20 해놓고 여기 보면 간격 띄우기 할 객체 선택 또는 종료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클릭하고 아무리 멀리 찍어도 얘는 20 간격으로만 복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라인 사선으로 각도 45도 해서 355도인데 400으로 이렇게 됐을 때 똑같이 OFFSET 한번 설정된 값은 계속 적용이 돼요. 내가 여기서 따로 입력하지 않으면 적용이 돼서 여기서 엔터 한 번만 딱 치면 똑같이 20으로 복사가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각도 135도. 이 상태에서 OFFSET 해서 또 엔터를 쳐보고, 이렇게 제가 이거 하는 이유는 trim을 한번 보여주려고 배웠으니까 TRIM trim 칼라를 선택해 주고요. 여기서 요만큼 엔터 치고 여기서 이렇게 확 잡아도 돼요. 근데 요거를 이렇게 사선으로 가고 싶을 때는 F 울타리에서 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싹 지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trim을 사용하시면 되고, F 울타리, 울타리 개념으로 라인을 선택을 할 때 쓰는 것.
F
여기서 서클 CIRCLE 해서 2P로 그려볼게요. END END. 이렇게 됐을 때 이 원의 반지름 값은 몇이 될까요?
저 처음에 저는 100일이에요.
요 선을 처음에 100으로 그렸습니다. 그렇죠. 요거를 보시면 반지름 50짜리 요거, 네?
리스트입니까? 리스트? LIST?
네. 요 객체에 대한 설정을 보고자 할 때, 특성을 보고자 할 때,
DIST는 뭡니까?
DIST는 거리만 잴 때 쓰는 것이고요. 지금은 요 원의 그 속성을 본 거고요. 여기서 offset, OFFSET. 여기서 만약에 20씩 말고 50씩 바꾸고 싶다 그러면 50을 치면 돼요. 치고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50인데 이 안쪽에다 클릭을 하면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요. 왜냐? 이 원의 반지름이 50인데 offset 값을 50을 넣으면 0이거든요. 그러면 객체가 형성될 수가 없는 조건이기 때문에 명령을 그냥 씹어버립니다, 얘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파동처럼 이제 연못이나 이런 데다 돌을 던지면 계속 이렇게 쭉 파동이 이제 쭉 퍼져 나가잖아요. 그게 동심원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동심원으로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여기서 extend를 해볼게요. EXTEND.
Extend에서 요 원에서 pull 발라놓고 엔터 치고 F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이렇게 하고, 얘네들은 또 자르고 싶어요. 그러면 Shift 키 누르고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 가세요?
네.
아크 같은 경우에도 똑같아요. 이렇게 아크가 있고 요 아크에 대한 센터점 여기에요. OFFSET. 이 거리를, 간격을 바꾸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숫자를 쳐주면 됩니다. 이 원의 중심점으로 기준으로 해서 계속 복사가 됩니다. 여기까지 특별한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여요.
네.
이렇게 해갖고 이제 offset은 이렇게 명령어가 간단해요. 간단한데 이제 도면을 한번 그려보면 이게 또 얘기가 또 달라져요. 생각지도 않았던 문제가 생기기도 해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102페이지.
두 번째. 100p 두 번째입니다.
감사합니다. 요걸 한번 그려보고서 지금 제가 요거 설명이 끝나면 제가 개인적으로 뭐 여태까지 했던 거, 뭐 궁금했던 거 이제 헷갈린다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라인을 그리고 여기서 제일 위에 거 먼저 그려볼게요. 여기서 35 이렇게 그려놓고 요 간격이 밑에 3, 그 다음에 11, 21 있잖아요. 요걸 offset으로 하는 거예요. OFSET 해서 여기서 간격 3 클릭 엔터 해서 명령 끝내고 또 offset, 여기서 11, 여기서 종료, 또 offset해서 21.
그럼 요렇게 해갖고 위에 라인이 지금 다 나왔죠. 요렇게 해서 큰 거 LINE 해서 END 요 선에서부터 END 여기까지 잡고, 여기서 이제 위에 있는 거 보면 6 가고 3 같죠.
네.
O F F S E T 6 가고 또 3 가고, 그리고 여기서 위로 또 4 같죠. 위로 4, 요거 4. 여기서 EXTEND extend에서 클릭하고 풀 바르고 설정을 눌러줍니다. 아이고, 요거로 갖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원의 반지름 5짜리죠. CIR, CLE.
반지름 2.5 아닙니까?
네?
반지름 2.5 아닙니까?
지름 5.
네. 반지름 2.5.
O F F S E T 해서 0.5 한 다음에 요만큼 올려줘야 돼요. 그죠? 이해 가세요?
네.
네, 예.
옆에 게 4하고 3이잖아요.
네.
그리고 반지름은 5. 그럼 CIR, CLE. 아, 여기서 trim을 해줘야 되겠구나. Trim 먼저 해서 얘하고 얘를 잘라주고 LINE, END, END. 여기서 그럼 몇 시 가야 될까요? 옆으로.
1.
그쵸. 1. 여기서 1. LINE, END.
여기서 아크로 하는 게 낫겠습니까? 서클로 하는 게 낫겠습니까?
서클로하고 트림으로 잘라내는 게 편하지 않을까요?
아크, 이게 더 낫습니다. <laughs> 이게 손이 들어가.
아, end 잡고 센터 하는 게, 아,
여기서 엔드, 여기 잡고 반지름 몇?
2.5.
2.5
아, 이게 더 손이 덜 가네.
이렇게 TRIM 해서 이제부터는 그리고 나서 필요 없는 거는 바로바로 지워줘서 혼선을 없애는 거예요. 트림을 배웠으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그렸고 요 밑으로 갈게요. OFFST offset해서 3, 옆으로 3 갖고, 아이고, 요거 3으로 된 거가 많아서 요것도 여기서 3 같죠? 그리고 밑에 것도 3 가고, 그죠?
네.
그럼 여기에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가면 어때요?
가운데 것도 되네요.
이렇게 되면 손이 한번 덜 가는 거예요. 그죠?
네.
ERASE로 해서 요거 지우고 요거 지우면 돼요.
음,
그렇죠? 여기서 OFFSET, 여기선 9, 9 가고 또 3 가고 또 9, 또 몇?
9, 3.
3 가면 되고, 이 상태에서 이제 다 그려졌잖아요. 그럼 이제 트림을 하는 거예요. TRIM 싹 다 잡아요. 여기서 어떻게 자르시겠습니까?
F로다가,
이렇게 보이는 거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이게 뭉태기로 지웠을 때는 이렇게 막 잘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확인을 한번 해봐야 돼. 그리고 얘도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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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자르고, 요런 거 같은 경우는 F로 해서 쭉 F가 안 먹히네. 하나씩 잘라줘야겠네.
이게 약간
아, 상무님도 해보셨구나. 이게 왜 안 먹히는지에 대해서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끊어져서 한번 먹혀보셨어요.
네?
끊어져서 한번 먹히는 것 같아요.
아, 끊어져서요? 그렇구나. 이렇게 그리고 나면 거의 이제 다 그렸죠.
네.
어라? 그러면은 여기에서
라인으로 이어지면 끝나는.
LINE 해서 END, 요 점에서 END 잡고 END 잡고 ERASE 없으니까 얘네는
그 아래줄까지 다 떨어진 거.
왜? 아,
트림으로 제가
요거는 이렇게 했을 때,
네.
아, 이거 환장하겠네. 얘는 안 잘리죠? 그죠? 안 지워지는 거. 얘는 erase로 지워야 되는 거 무조건. 칼하고 한쪽 면밖에 안 다니까, 그죠? 얘는 erase로 지워주고,
A는 또 트림.
트림은 또 이렇게 해서 엔터 치고 이렇게 엔터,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질문사항 있으신가요? 옵셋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그리실 때 한 30분 정도 봐드릴게요. 그게 낫겠죠? 끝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